오늘 저희 또 매니저분 중에 한 분이 또 아이디어를 냈어요.
뭐요?
아이디어를 냈는데 시청자와 함께하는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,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각자의 팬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음. 음.
페이스톡으로 전화해서 전화 미팅을 하는 거예요.
어머, 전화 안 오면 어떻게 알바 좀 먼저 풀으면 안 될까요?
네? 그 다음에 뭐 찾아가는 팬 서비스 있잖아요.
<gasps> 너무 좋지.
네.
나 그런 거 좋아.
우리 차로 전국에 있는 팬을 찾아가는 거예요.
좋지.
근데
방송하면서 찾아가는 거지, 그치? 어머.
이제 시국이 시국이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찾아가는 거예요, 우리가.
저 언니 폴란드에 있는데 폴란드 오실 거야. <laughs>
나 오늘 선생님처럼 옷 입고 나와서 제 방송에 저는 욕을 안 할 거예요. 오늘 딱 보시면은 선생님처럼 하고 나왔잖아요.
만약 욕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욕을 안 하겠어요.
이 매니저들이 안 믿어요. 우선 소니 언니부터 욕하라는 건 막 거짓부렁이라고.
아니요. 하루 진짜 욕 안 하는 욕 nothing, no, no not 욕 데이를 했어요.
<gasps> 어머, 그것도 컨텐츠네. 욕 안 하는 날 데이도 컨텐츠야. <laughs>
그러면은 지금부터 욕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셋 다 합시다. 그럼 저도 15년 안 돼요.
저는
같이 하는 김에 같이 동참해야죠. 다이어트도 같이 해주는 게 되는 거, 원래 도움되는 거예요. 누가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옆에서 씨발 짜장면.
지금 하는 거 뭐예요?
아니, 더 웃긴 거는 우리도 욕인지 모르고 지나갈 뻔했던 거 알지, 언니?
<laughs>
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갖고.
너무 평소에 그냥 <laughs>
근데 언니가 멈칫해서 안 거야, 우리도.
아니 지금부터 시작하겠어요.
그랬습니다. 아, 오케이.
알겠어요? 네.
말 안 하는 거 아니에요.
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아닙니다. 시작.
시작.
벌칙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저기 벌칙이 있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.
화장 하나씩 지우게 합시다.
<laughs>
근데 공주 씨는 워낙에 욕을 안 하잖아요.
공주는 욕을 끌어내야죠. 공주도 욕도 맛깔스럽잖아요, 또.
제가요?
<laughs>
아닙니다. 전 욕 같은 거 모르고 삽니다.
그러면 이렇게 난 욕을 안 할게요.
전 욕을 할까요? <laughs>
그 형, 이 공주는 뭐 해야 돼요?
쟤는 욕을 하면 좀 세게 하는 편이라서.
지금부터 그러면은 너는 머리를 만지면 안 돼요.
<laughs>
알겠습니다.
네, 알겠죠?
네.
저는요?
웃으면 안 돼요.
뭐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다. 그러면
자, 시작! 나 요즘에 연기 연습 되게 하고 있잖아요.
저도 어제 몰입이 돼서
저 천서진 역할 그 진짜 눈깔이 이거 있잖아요. 이걸 돌리는 그 연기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어요.
나가라고 끌어내기 전에.
아니야! 정말 기대돼요.
웃음 아니에요?
응?
형 웃음 아니에요 이거?
울고 있는데요. 저 너무 슬퍼요, 언니.
그래요?
저 너무 슬퍼요. 아니야! 너무 슬퍼요.
우리 웃음 그런 거 영상 하나 볼까 봐요.
그럴까요?
형이 씨 보고 싶어요?
응? 아니요, 전 괜찮아요. 저는 감정이 지금 강마리에 지금 빙의가 돼 있어서.
메말랐어요? 그래? 그럼 우리끼리 볼 테니까 방송하고 계세요.
<laughs>
자, 우리 셋 다 웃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셋 다 웃으면 안 돼요?
시작.
I am so excited. Today is gonna be so much fun.
너 웃었잖아, 너도. 야, 잠깐만요. 이거는 옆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그거 웃음으로 간정했어요.
소리를 안 내야지.
아니. 지금부터 이제 벌칙 정해놓고 하자, 이제.
어.
지금 방송하는 거잖아요.
음.
한 번 걸릴 때마다 10분씩 말을 못 하는 거예요. 한마디도.
가만히 있기?
음.
화면만 보고?
알겠죠? 자, 합니다.
오케이. 왜? Come on.
언니 왜 웃어? 나 어떻게 더워.
<laughs> 아니, 이거 방금 뭐였어, 이거?
나 참으려 그랬는데.
방금 이거 뭐지?
갑자기.
이건 웃어도 돼. 걸린 거니까. 자, 110.
음.
맞죠? 자, 합니다.
어.
저기요. 그게 아니라, 아니, 남의 똥꼬를 왜 쑤셔요, 오리는.
그러니까 저거는 윤희할 때 안 바르고 바로 쑥 들어오는 거랑 똑같은 거야.
아,
난 이제 뭐 하나 했어? 마음이 하길래 뭐 저는 뭐 하는지.
어머, 우리 30분 동안 말 못해요. 어떡해. 333. 이거는 공주도 웃은 거예요.
난,
맞죠?
난 언니가 웃어서.
433.
안 돼.
Out in the wild. Let's taste it.
그러면은 일단 3, 3, 5. 그러면은 30분, 30분, 50분이에요. 그 퇴장하시고 이제 랑이 씨 모셔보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